네, 김범용의 난처해요. 이번에는 이민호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잘 지냈어요?
예, 잘 지냈습니다.
아, 개인적으로 제가 한번 이렇게 만나서 같이 밥을 먹은 기억이 있는데, 아, 더 어려지신 것 같아요.
<laughs> 예, 그쵸. 아닙니다. <laughs> 좀 머리를 좀 짧게 잘라서 그런가? 예, 그런 것 같습니다.
오, 더 어려지고 귀여워지고, 지금 뭐 스프링캠프 떠나는데, 뭐 이번 뭐 각오나 이런 것들이 좀 남다를 것 같아요.
<laughs> 네. 예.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신구장을 또 새로 개장을 하고 작년에 또 한 시즌 안 좋았기 때문에 올해 다시 반등의 기회를 삼아야 된다 생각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번 스프링캠프 좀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.
네.
그래가지고 저희 역시도 비시즌 준비하면서 좀 많이 준비를 했고요.
네.
저희도 이제 캠프를 들어가면서 저도 그렇지만 선수들 전부 다 많이 준비를 할 거니까는 또 야구장 많이 찾아와 주셔서 저희가 또 좋은 경기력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작년이 좀 아쉬웠어요. 상반기 때 너무너무 좋아서 많이 기대를 했는데 후반기에 약간 좀 성적이 기대에 못 미쳤거든요. 후반기에는 어떻게 체력적인 부분 좀 있었나요?
이제 뭐 그런 거보다는 이게 조금 등판 간격이 들쭉날쭉 하다 보니까는 저로서는 좀 컨디션 맞추기가 어려웠고 뭐 선수로서 해야 되는 부분인데 제가 그 부분을 잘 못했던 게 조금 안 좋았던 요인이었던 것 같습니다.
네. 예. 올 시즌은 우리 NC 다이노스의 든든한 뒷문 기대해도 되겠습니까?
예, 한번 믿고 맡겨주십시오.
예. 우리 목표 같은 게 혹시 있어요?
<laughs>
떠나기 전에? 어떻게, 내가 이번에 스프링캠프 때 어떤 걸 좀 마스터해야겠다, 어떤 걸 좀 보완해야겠다, 어떤 뭐 구질을 더 완성시키고 와야겠다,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?
이제 뭐 다만 그런 것보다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잘할 수 있도록 더 정교하게 잘 던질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물론 캠프 가서 안 아픈 게 제일 중요하고.
아, 자. 그렇죠. 다치지 않고 좀 안전하게 정말 무사하게 건강하게 돌아오시길 바라겠고요. 올 시즌 목표 같은 게 있으면 개인적인
뭐 개인적인
30세이브 어때요?
30세이브 하면 좋죠. 예.
작년에 17세이브였나요?
작년에 14세이브. 예.
14세이브 목표.
올해는 그 배로 할 수 있도록 30세이브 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.
예, 30세이브 하면 맛있는 밥을 제가 쏘겠습니다.
예.
만약에 못하면 맛있는 밥을 반대로 내기예요.
알겠습니다. <laughs> 알겠습니다.
꼭이 약속. 약속. 30세이브 이민호 선수가 못 세우길 바라야 되는 거 같아요. <laughs> 자, 팬 여러분께 한마디 해주신다면요.
예, NC 다이노스 이민호입니다. 올 한 해도 건강하시고요. 아무래도 저희가 작년 안 좋았던 시즌이었기 때문에 올해는 선수들도 다 마음가짐 독하게 먹고 준비하러 이제 떠나는데요. 또 이제 갔다 와서 시즌 준비할 때 동안 잘 지켜봐 주시고요. 또 저희가 좋은 성적 낼 수 있도록 옆에서 응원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이민호 30세이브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민호 하면 화이팅! 이민호 화이팅!
화이팅!